안녕하세요 형님 누나들, 옆집 동생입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에 근거한 키 160이 말하는 키작남 개론 그 5번째 시간입니다. 만약 앞편을 보지 않았다면 다소 이해가 어려우실 수 있으니 전편들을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드디어 그동안 내가 관심이 없었거나 할 줄 몰랐던 꾸미기에 눈을 돌릴 때가 왔습니다. 물론 이 과정을 먼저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앞편부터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본력, 여유, 몸 이것을 갖췄을 때 좀 더 극대화되는 영역이라서 이 스타일링을 이렇게 뒤에 좀 배치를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쉽잖아요. 몸이 좋아야 옷태가 나고 기티가 날 거 아닙니까? 내가 돈도 없고 몸도 안 좋은데 돈 끌어다가 스타일링에만 집중해봐요. 이쪽은 개살구지. 잡소리가 길었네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헤어스타일. 남자는 머리빨이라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대충 그냥 기니까 깎고 그랬잖아요. 대충 펌하고 하면 잘 날 것 같고, 처음에는 가까운 미용실을 둘러봐요. 비교적 좀 젊으신 분이 운영하거나 프랜차이즈를 가시는 것이 속편합니다. 프랜차이즈는 좀 비쌀 수 있다는 점. 아무튼 그렇게 가면 거기 선생님이 앞으로 쭉 담당해 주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건지 물어보실 텐데 내가 나한테 잘 맞는 머리 스타일을 아신다면 그대로 하면 되지만 아무것도 모른다면 추천을 받으세요. 그분들도 잔뼈가 굵으신 분들이라서 알아서 척척 해주십니다. 그리고 내 주변 반응들을 보세요. 내가 정말 머리가 잘 세팅이 됐다면 주변에서 머리 칭찬을 할 겁니다. 하지만 안 그런 경우라면 뭐 2, 3개월 가보고 미용실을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내 머리 스타일을 잘 다듬어줄 선생님을 찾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제가 이 대본을 쓰는 동안 좋은 영상을 발견해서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혼자 셀프 스타일링을 하셔야 될 때도 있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는 영상인데 이것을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찬가지로 밑에 링크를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메이크업. 요즘은 꽤 그래도 아시는 남성은 많더라고요. 보통 기본적으로 뭐 비비크림 정도는 다 아시는 경우도 많고, 사실 이 메이크업 부분은 저도 너무 좀 전무해요. 그냥 제 경험상으로 말씀드린다는 점. 제 개인적으로는 비비보다는 파운데이션이 좋아요. 뭔지 모르겠죠. 우리가 아는 뭐 땡땡 스프리 이런 데 가셔서 남자 파운데이션 제 피부톤에 맞는 거 추천해주세요 하면 직원분들이 알아서 잘 챙겨주십니다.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이 잘 먹으려면 얼굴에 수분크림이 있어야 되거든요. 스킨, 수분크림 필수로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유튜브를 찾아보셔도 되고 직원분에게 어떻게 쓰는 건지 물어보세요. 그분들도 정말 전문가예요. 그리고 눈썹 정리, 이건 꼭 하세요. 눈썹 문신도 여건이 된다면 하시는 게 좋고요. 물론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죠. 이건 앞에 미용실 선생님께 조금 부탁하면 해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회사 여직원분들 중에 점심 좀 먹은 사이라면 커피 한 잔 드리면서 눈썹 정리 좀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하고 자문을 구해보세요. 회사 여직원에게 이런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개수작 부리지 말고요. 그 다음 패션. 그동안 아무 옷이나 주워 입었는데 운동을 꾸준히 하셨다면 추리닝만 많겠죠. 자, 하지만 이제 벗어날 때가 됐습니다. 좀 사적인 자리나 회사 나가실 때 좀 신경 쓰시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옷집이나 쇼핑몰을 보면 170 이상의 남성에게 맞춰져 있어요. 참 다리 기장도 안 맞고 고역을 많이 겪죠. 그런데 인터넷에 쳐보면 키작남들을 위한 쇼핑몰들이 있어요.
그곳에서 바지나 위에 옷을 사면 기가 막히게 잘 맞습니다. 거기서 사세요. 막 내 개성을 강조하고 싶어서 처음부터 튀는 거 입지 마세요. 기본부터 남들이 무난하게 입고 다니는 그런 옷부터 먼저 소화하세요. 자, 그리고 깔창은 가을 겨울 시즌에 워커로 7에서 10cm 정도 up 가능하고요. 봄 여름은 보통 운동화인데 5에서 6cm 정도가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코디의 팁이 몇 가지 있는데 제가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유튜브에 저보다 훨씬 지식이 해박하신 분이 있는 듯해서 이것도 제가 링크에 걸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향수. 이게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이거 덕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여성분이랑 영화를 보는데 향수로 저를 기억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물론 그 전에 예선전은 당연히 통과해야겠죠. 향수는 진한 것보다는 좀 은은한 것이 좋습니다. 모르겠으면 그냥 페라리 라이트 에센스라는 것이 있어요. 그거 뿌리세요. 자, 여기서 주의사항. 자, 스타일링은 개인적인 취향이 많고 각자의 키, 얼굴에 따라 느낌이 천차만별입니다. 자, 물론 운동하고 스타일링 한다고 해서 강동원이 되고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내 인생이 바뀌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눈에 띄게 안 나타나서 여기서 현타가 오실 수 있어요. 하지만 마인드를 잡으세요. 이렇게 안 하는 것보다 지금이 훨씬 좋다. 이거 하나만 생각하시고 꾸준히 내 라이프를 유지하면서 맞는 스타일링을 찾으세요. 아마 체감상 크게 갑자기 인기가 많아졌다거나 주변들의 눈이 달라졌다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미리 말할게요. 그렇다고 운동을 그만두거나 일 대충하고 그러면 안 돼요. 내가 생각하지 못한 그 찰나에 사람들이 내 보는 시선이 다릅니다. 말로 표현을 안 할 뿐이지. 그러니까 굴하지 말고 유지하는 것 아시겠죠? 중요한 건 유지예요. 이제야 우리는 자본력, 몸, 스타일링을 갖췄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키가 작다는 거. 하지만 이 정도만 와도 엄청 발전한 거예요. 세상에는 정말 기본이지만 키만 나보다 크고 뭐 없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좀 경쟁 시장에 뛰어들만 하다. 군대로 치면 완전 군장을 찬 겁니다. 여기까지 몇 년간의 노력 끝에 오셨다면 전장으로 나갈 준비가 되신 겁니다. 자, 이 이후에는 이제 더 이상 안 보셔도 돼요, 솔직히. 그래도 좀 소소한 꿀팁을 위해서 다음 시간엔 이성과 어떤 자세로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는가, 우리 모두의 꿈 아닙니까? 키가 작아도 연애할 수 있다. 무시받지 않을 수 있다. 자, 이번 주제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옆집 동생이었습니다.